불러, 불러, 은석이.
계속하세요.
야.
계속 이어질 때 진짜로 나의 심장에 춤을 췄던 나처럼
많이 놀래? 지금은.
아, 옛날 동생입니다.
자, 좋은데 너 오줌 누고 나온 거 너무 바래내지 마. 거기 만지지 마.
네.
갈게요. 다시요. 하나, 둘. 은석아, 너 보는 거 아까 봤단 말이야.
네. 네.
너는 쓱 봤어. 스타랜드라면 보면서 해. 놀라서 쓱 보고 스타랜드라면, 어?
예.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까지 쭉 가는 거야.
네. 감사합니다. 신입 모델한 프로그램 알죠? 알죠. 일단 내일 거기 한번 출연해보죠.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케이.
잘하네.
쟤에게 돈이 더 중요해.
스타랜드라면
시작할게요. 갈게요.
잠깐요.
하나, 둘, 큐.
스타랜드라면 우리나라 최고의 음반기획회사?
자, 저 사람 상관없이 이쪽 5분 없어.
아니, 그냥
아니, 하나, 둘, 은비, 큐.
벌써 회원이 30명 넘는데.
윤석사랑 카페.
죄송합니다.
자, 큐.
윤석이 사랑하는 카페.
하나, 둘, 놀라면서 큐.
벌써 회원이 30명 넘는데.
민석 사랑 카페?
민석 오빠 사랑하는 사람들.
뭐?
자, 괜찮죠? 하나, 둘, 큐.
안녕하세요.
괜히 나 때문에 고생하네.
고생은요.
자, 오케이.
눌렀어? 네, 눌렀어요. 응?
자,
조금 이따 제가 찍을게요.
우리 여기서 이러면 찍자.
우리끼리 화장 세팅했나봐.
마음이 울적하고 답답할 때 산으로 올라가 소리 한번 질러봐. 나처럼 이렇게 가슴을 펴고 굽다리 샤바라빠빠빠빠. 누구나 세상을 살다 보면은 마음 먹은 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 그럴 땐 나처럼 노래 불러봐. 굽다리 샤바라빠빠빠 샤바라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거기 어디 보면서 신나서. 자, 오케이. 자, 백포샷 하나를 좀 주세요. 거기 기다리신다.
은비야.
안녕하세요, 병기 오빠. <laughs> 정말 오빠 노래 정말 좋아요. 2468911 알죠? <laughs> 그 노래 정말 좋고요. 진짜 잘 데뷔하셔서 뜨셨으면 좋겠어요. 사랑합니다. <laughs> 은비.
안녕하세요, 박병규 오빠.
은비 얼짱이다.
아, 알고 있어요. <laughs> 잠깐만요. 다 얼굴 빨개지잖아요, 그러면. 네? 네, 한마디. 노래 정말 잘하시고요. <laughs> 아, 이런 어색할 수가. 네, 오빠 진짜 짱이고요. 오빠 CD 많이 많이 듣고요. 오빠 팬도 많이 많이 이렇게 막 홍보도 많이 할 거고요. 카페 자주자주 글도 올릴게요.
뜨셔도 모르는 척 하시면 안 돼요.
맞아요.
맞아요.
진짜 유명해지셔서 저희 또 만나요. 정모를 하신다 들었는데 저희는 초대 안 하신다고.
맞아요.
너희들 시간이 안 되잖아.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어요.
언제예요?
17일.
17일 무슨 요일이지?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
오!
다음 주 토요일.
저 한가해요.
맞아요.
저 한가해요.
그래도 뮤지컬 연습해야지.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그리고 오빠 뮤지컬 때 오세요.
진짜 모른 척 하시면 안 되고요. 정말 노래, 네.
오빠 콘서트 할 때 오빠 티켓 줄게. 알지?
오케이.
오케이.
오빠한테 연락하고 찾아와.
나 전화번호도 벌써 땄다고.
<laughs> 나도 땄다고 핸드폰 번호 알려줬어.
<laughs> 벌써 나 사진도 보내줬다고.
그리고요, 그리고 공연 올 때, 선물로, 필요 없고, 돈으로.
오빠 꽃. <laughs> 어린애들이 돈을 좋아해.
<laughs>
네.
흰색 숫자 많은 거. 아시죠?
아, 흰색 숫자 많은 거?
근데 자기 앞 수표라고.
수표. 자기 마음 수표.
오빠 꽃 가지고 갈게. 꽃 한 송이. 좋지?
뭐, 성년의 날?
<laughs>
성년애잖아. 꼬맹이야.
성년의 날?
네, 만나서 정말 반가웠고요.
아니에요. 저희 꼬맹이 아니에요. 네, 오빠 반가웠고요.
네. 다음에 또 만났으면 좋겠네요.
네, 저도요.
네.
병규 오빠 빠빠이.
네, 2집 때도 매직키드에 출연.
<laughs> 병규.
만나서 반가웠고요. 오빠 일찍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네, 호야니? 호야니?
아니, 후회하니.
아니야.
뭐 앨범 낸 거 후회하니?
프랑스.
<laughs> 우매야.
또 이쁜 여자분 빨리 만나서 결혼도 이제 해야죠.
오, 오빠 제일 원했던 말이야?
빨리.
맞아, 오빠 제일 원했던 말.
아, 고마워. 아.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깔리고 깔린 게 여잔데요, 뭐.
또 수리 오빠하고 또 이제 또 온다. 딱 호랑이 제 말하면 온다.
양반은 아니네.
자, 빨리 한마디씩.
자, 한마디.
아, 윙크.
빠라바바바.
아.
형, 방송 꼭 잘 되시고요. 반응 좋길 바라며.
형, 형 뜨세요, 뜨세요.
형, 방송 꼭 볼게요.
뜨는 게 최고입니다. 뜨세요.